어디부터 맞춰야 된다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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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 이것도 꼼수가 있지 않을까? 일단 정석은 여기 요걸 맞추는 거거든요. 정석은. 근데 얘를 바로 맞추면 되지 않나? 각이 안 나오나? 반사각이? 통! 어? 어? <laughs> 아니. 와, 뭐냐 이거? 아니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는데. 아니 미친. 아니 뭐지? 아 진작 이거나 할걸. 이게 도파민이지. 이거지.